1. The term derby match is sometimes used in sports to describe a game between two local teams.
The term, 용어인데요. 어떤 용어냐면 더비 매치라는 용어죠. 그러니까 the term과 더비 매치는 동격입니다. 더비 매치라는 용어는 때때로 사용됩니다. Is used니까 수동태죠. 대개 be used 앞에 사물주어가 왔을 때는 사용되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사람이 왔을 때 be used 이 형태로 쓰이게 되면은 익숙해지다라는 의미로 뒤에 to 명사는 이런 구조죠. be used. 이때는 used가 그 수동태가 아니라 형용사로 쓰인 거고요. 여기서는 지금 사용되다라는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자, 이 더비 매치라는 용어가 때때로 사용되는데 스포츠에서 사용됩니다. 자, 그러면 스포츠에서 왜 사용되느냐? 스포츠에서 더비 매치라는 용어가 사용되는 이유가 to 부정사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되게 목적이라고 하죠. 설명하기 위해서요. 또는 묘사하기 위해서 한 게임을 두 지역 팀 간의 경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스포츠에서 때때로 사용됩니다.
Some people believe its origin dates back to the 12th century, when two teams from a town in Derbyshire, England, began playing the annual Royal Shrovetide football match.
Some people believe, 몇몇 사람들은 믿습니다. 뭘 믿냐면 여기에 이제 접속사 that이 생략됐죠. 그래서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that 이하는 접속사 명사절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뭘 믿냐면 그것의 기원이 dates back 하면 동사로 거슬러 올라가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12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믿습니다. 콤마 when이니까 이거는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 부사절이죠. 그러면 그런데 그때, 그러니까 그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나 접속사 플러스 부사로 우리가 보통 번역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때 두 팀, 자, 어떤 팀이냐면 from a town in Derbyshire, England. 영국의 더비셔에 있는 한 마을 출신의 그 두 팀이죠. 한 마을에 있는 두 팀이 playing, began playing, 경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열리는, 해마다 열리는 그 Royal Shrovetide football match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 Shrovetide라고 하는 것은 이건 종교적 용어인데 재의 수요일 이전에 그 3일을 말합니다. 그러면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을 말하는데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옛날에 그 유럽에서는 그 자기가 어떤 잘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를 할 때, 용서를 구할 때 재를 뒤집어 썼습니다. 재. 그러니까 나무를 태우고 나는 재 있죠. 그래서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죽고 난 이후로 자기들의 잘못에 대해서 이제 회개하게 되는 그게 이제 재의 수요일인데.
그 이전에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을 이제 Shrovetide라고 합니다. 요 시기에 이제 축구 경기를 했다는 얘기죠, 매년.
Over the years, the two teams became such rivals that these games gradually grew rougher and more violent.
수년간에 걸쳐서 또 그 두 팀은, 이 두 팀은 당연히 더비셔 출신의 그 마을에 있던 두 팀을 말하는 거죠. 이 두 팀은 became such rivals that these games gradually grew rougher and more violent 했는데 여기 지금 such 대신 나왔죠. 우리가 이것을 어디서 주로 많이 보냐면 so 형용사 혹은 부사 that 주어 동사, 그죠? 요 구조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so 형용사가 원인이 되고 요 that절이 결과가 되는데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런 의미 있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이렇게 우리가 의역을 할 때 이때 쓰는 표현인데 이제 이게 명사가 올 때는 such를 씁니다. such 명사 that 얘가 원인이죠. 엄청난 라이벌이 되어서 그래서 이 경기는 점차 더 거칠어지고 더 폭력적이 되었습니다. 이 grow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grow라는 동사가 자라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형용사와 함께 쓰이면 뭐뭐 되다라는 변화 동사로 쓰이죠. 이 형식에서 쓰이는 변화 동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더 거칠어지고 더 폭력적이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The matches soon became famous as wild events that involved not only the two teams, but also the entire town.
그 경기들은 곧 유명해졌습니다. 자, 무엇으로 유명해졌냐면 아주 격렬한 경기로 유명해졌죠. 격렬한 경기로. 어떤 경기냐면 요 that부터가 관계절로서 이벤트를 꾸며주는 거고요. 여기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러면 요 that부터 여기 전체까지가 관계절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목적으로 쓰이는 것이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해서 the two teams, the entire town 이 전체가 이 involve의 목적으로 쓰이고 있죠. 그 경기가 어떤 경기냐면 포함하는데 두 팀뿐만 아니라 전체 마을이 참여하는 그런 격렬한 행사로 유명해졌습니다. 요 become famous처럼 grow 형용사, grew famous 이렇게도 뜻은 큰 차이가 없죠. grow와 become이 모두 변화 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ince then, people have used this term to refer to a major game between two rivals from any region in any sport. 1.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사람들은 사용해 왔습니다. 이 용어를. 이 용어는 더비 매치를 말하는 거죠. 의미하기 위해서. 역시 이 더비 매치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그죠? 그래서 이 to 부정사가 이 용어를 사용하는 목적을 나타내 준다 해서 우리가 보통 목적이라고 번역하죠. 의미하기 위해서요. 나타내기 위해서요. A major game, 주요한 경기죠. 중요한 경기. 두 라이벌 간의 경기죠. 어떤 지역에 있는 두 라이벌 간의 아주 그 중요한 경기를 의미하기 위해서 이 용어를 사용합니다. 어떤 스포츠에서건 any가 쓰이면 긍정문에서 any는 어떤 뭐뭐라도 이런 양보 의미로 쓰이죠. 어떤 스포츠에서건 어떤 지역 출신의 두 라이벌 사이에서의 경기, 중요한 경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가리키기 위해서 이 용어를 사용합니다. 더비 매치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더비 매치의 용어라는 더비 매치 용어의 기원에 대한 글입니다.